힐링도시 노원은 구민들의 힐링을 위한 공간 조성에 지속적 애정을 뿜뿜하고 있는데요. 모든 구민이 힐링을 노래하는 도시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노원구 미홍씨가 추천하는 5개 명소. 개인 취향을 고려한 맞춤형 정원과 힐링 공간, 환경 친화적인 카페, 다양한 정원 프로그램, 홈 가드닝 샵 등이 운영되는 노원 정원지원센터. 찬란하게 빛나는 불빛으로 우리 맘을 달리는 기차와 수많은 LED 조명으로 이루어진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노원 불빛정원. 영축산 순환산책로는 총 3.4km의 무장애 데크길을 따라 전망대에 오르는 전 구간에는 자연의 모습 그대로를 보존한 노력들이 엿보입니다. 다음으로 불암산 힐링타운 철쭉동산. 이곳은 봄이 오면 철쭉꽃 치마를 입은 듯한 불암산 아랫자락에 분홍분홍한 색채 향연이 장관입니다. 불암산 순환산책로 데크길을 따라가면 불암산 엘리베이터 전망대에 다다릅니다. 누구나 3층 높이의 전망대에 오를 수 있도록 엘리베이터가 운행 중이라는 신박한 사실. 지금까지 노원구 힐링 명소 중 5곳을 영상으로 만나봤는데요. 노원정원지원센터, 노원불빛정원, 영축산 순환산책로, 불암산 철쭉동산, 불암산 엘리베이터 전망대에서 힐링을 노래하세요.